자, 엄지발가락으로 와서 종이컵이 뒤로 밀리지 않게 쭉, 쭉, 쭉 우측이 다 같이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오른쪽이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비비면서 오른쪽이 다 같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힘을 낼 수 있는 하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하체 움직임은 공의 힘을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방향으로 공을 보내는 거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연습을 좀 해보세요. 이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제가 제 경험을 빼놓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 어린 시절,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얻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골프 잡지 있잖아요. 골프 잡지에서 이제 선수들이 스윙을 하는 걸 보면서 동작을 따라할 수밖에 없었는데, 물론 그때에도 레슨을 받고 있었죠. 하지만 그 선수들의 동작이 저한테 이렇게 머릿속에 각인이 돼가지고 프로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귀에 들어오진 않는 거예요. 아마 당장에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경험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프로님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어쨌든 저는 그 영상에서 프로들의 스윙을 볼 때 백스윙 들어서 다운스윙 와서 왼쪽 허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빵 치고 그리고 피니시, 이 왼쪽 허리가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많은 집중을 했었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을 칠 때면 어떤 생각으로 공을 많이 쳤었냐면 백스윙이 올라간과 동시에 왼발을 디디고 다 중심을 갖다 놓고 왼쪽을 확 회전시키는 힘으로 클럽을 던진다. 가서 돌리는 힘으로 클럽을 던진다. 뭐 이런 식의 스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스윙을 하니까 당연히 일관성도 없었고요. 힘도 많이 붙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프로님들이 하는 말씀을 들으면 저는 분명히 왼쪽에다가 중심을 다 이동시키면서 왼쪽 허리를 굉장히 강하게 쓰고 무릎도 강하게 쓰고 왼쪽을 아주 강하게 쓰는데 저보고 다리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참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다리 힘을 못 쓴다고 하면 할수록 더 왼발이 뛰고 더 허리를 돌리는 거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참 제 나름대로의 암흑기인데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그때로 돌아가서 생각을 좀 바꾸고 싶어요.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백스윙 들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을 강하게 디디면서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왼쪽으로 뭔가 모든 걸 리드를 하면서 얘는 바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죠. 얘는 아무 역할도 하지 않아. 그냥 왼쪽이 쓰는 거에 딸려온다 라고만 생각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선 저의 생각을 바꾸게 만든 여러 가지 이론 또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왼발이에요. 왼발. 왼발은요, 우리 백스윙 올라가서 왼발이 탁 디디잖아요. 자, 그리고 이 왼발이 가서 돌리는 게 아니라 왼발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자, 백스윙 올라갈 때는 오른발이 트리거 역할을 하죠. 방아쇠라고 하는데 어떤 시작의 버튼, 시작의 스위치 역할을 하죠. 오른발로 시작을 딱 했으면은 그 힘으로 클럽이 탁 올라갈 거고, 다운스윙 때 왼발을 디디면서 다운스윙의 시작을 알리죠. 마찬가지로 왼발은 트리거 역할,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방아쇠 역할, 그리고 왼발을 디뎠다면 그 다음부터는 여기는 기둥이 될 거예요. 기둥. 흔들리지 않는 기둥이 될 거예요. 이 왼다리로 회전을 만들어낸다거나 왼다리로 추진력을 만들어낸다거나 뭐 슬라이드, 스핀아웃, 우리가 이런 명칭으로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왼다리로 리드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냐면, 자, 우리가 애써 만든 꼬임 있죠? 백스윙을 쫙 들었어요. 그러면은 왼쪽이 꼬였나요? 우측이 꼬였나요? 우측이 꼬여있죠. 우측이 이렇게 꼬여있게 될 텐데 왼발을 디디면서 왼쪽을 확 쓰면요, 순간적으로 꼬임이 다 풀려요. 이 꼬임이 풀렸다는 거는 결국은 공 앞에 와서는 손과 팔로만 공을 쳐낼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따로따로 디디고 돌리고 땅, 디디고 돌리고 땅. 그래서 어떤 분들의 스윙을 보면은 이거는 브레이크와는 다른 개념이에요. 백스윙 들어서 돌려놓고 기다려서 클럽이 탕 빠지고 그리고 피니시, 뭐 이런 식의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이거는 전혀 온몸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꼬임을 가져와서 공 앞에 터트리는 것이 아니고 풀어서 백스윙 top에서부터 풀어서 그냥 손으로 맞추는 거예요. 이래선 힘이 나지 않아요. 자, 그래서 핵심은 오른 다리로 추진력과 회전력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같은 동작이라도 시작을 디디고 왼쪽으로 시작했냐? 자, 풀려있죠? 자, 같은 동작이라도 디디고 우측으로 가지고 오냐? 이 차이가 꼬임을 공 앞에까지 가지고 오냐, 푼 상태로 내려오냐이기 때문에 힘 전달이 달라져요. 제가 레슨을 진행을 해도 이게 어느 정도 느껴지시는 분들은 공이 묵직하게 맞는 느낌이 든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셔요. 자, 그래서 핵심은 오른쪽으로 추진력과 회전력을 만든다. 이게 핵심인데, 그러면 연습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자, 여러분들 먼저 클럽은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서볼게요. 이렇게 서서 오른발을요, 발가락, 발가락을 지면에다가 다 댄 상태로 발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비벼 보실게요. 이렇게 비벼 볼게요. 자, 다시 발가락을 지면에 이렇게 비벼 볼게요. 옆에서 보실까요? 자, 이렇게 비비면 내 무릎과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죠. 여러분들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를 고치기 위해서 왼쪽만 돌리시죠? 자, 오른쪽 발가락으로 지면을 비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보시면 절대 앞으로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골반을 돌렸나요? 저는 골반을 돌리지 않았어요. 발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비볐을 뿐인데 이 골반은 다 돌아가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 스텝이에요. 자, 그런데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배치기를 하지 않고, 그리고 회전되는 것도 좋다 이거야. 하지만 어? 체중이 뒤에 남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종이컵을 뒤꿈치에다가 놓고 종이컵이 뒤로 밀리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러면 중심이 뒤에 남는 거라고, 추진력이 약한 거라고. 자, 그러면 오른다리로 힘을 쓰는 게 비비는 거고, 이 뒤꿈치가 종이컵을 밀어내지 않기 위해선 엄지발가락, 오른발 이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왼발을 딱 디뎠으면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비벼보시는 거예요. 자, 엄지발가락으로 와서 종이컵이 뒤로 밀리지 않게 쭉, 쭉, 쭉 우측이 다 같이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오른쪽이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이렇게 비비면서 오른쪽이 다 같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핵심은 오른쪽 발로 지면을 비비는 느낌으로 공을 치시는데 뒤로 빠지면 뒷땅 나고 중심 이동도 안 되고 눌러칠 수도 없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왼발 디디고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누르면서 내 오른쪽이 한 번에 임팩트 구간을 같이 빠져나간다. 그리고 피니시. 백스윙 갔으면 다운스윙 때 디뎠어요. 디디면서 클럽이 내려온다고 했죠. 디뎠으면 우측이 다 같이 다 같이 빠져나간다. 제가 이렇게 공을 한번 쳐볼게요. 디디고 오른쪽이 같이 같이 빠져나가서 힘을 쓰면 여기서 벌써 모든 포지션은 피니시가 끝났어요. 이제 클럽만 날아가지. 여기서 와서 같이 툭 빠졌으면 이제 피니시. 퉁. 이렇게 클럽이 자연스럽게 마지막에만 날라 들어오는, 자연스럽게 감아 들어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왼발을 쓰는 거에 집중을 하시고 오른발을 잘 쓰는 거에 집중을 해보세요. 이 하체 움직임은요, 제가 영상에도 많이 말씀드렸죠. 스윙에서는 회전축 운동 또는 지렛대 운동, 여러 가지 우리가 운동이 중요한 것들이 있으니까 하체 움직임은 가장 마지막이에요. 먼저 우리가 지렛대로 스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축을 잡고 스윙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먼저 선행이 된 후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살붙이기니까 이런 것들 축을 잡고 지렛대를 이용해서 공을 치는 게 되지 않으시면서 하체 회전을 먼저 연습을 하시는 거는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으시니까요. 먼저 그러한 것들이 선행이 된 이후에나 하체 회전을 연습을 하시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